<laughs> 헛짓거리 한다. 또 헛짓거리 해. 맨날 강석이가 나한테 하는 말이 아이 참 긴장되네. 어? <laughs> 여러분, 바로 띵이슬라임 top5 리뷰입니다. 저희가 이거를 5개를 5로 정한 이유는 정말 단순해요. 판매 순위 1위부터 5위까지로 뚝 잘라가지고 이렇게 베스트로 두게 되었는데요. 저도 오랜만에 만지는 게 몇 개가 있어가지고 기대가 되는데 한번 바로 빠르게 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분퐁말. 전 분퐁말이 이렇게 인기가 좋을 줄은 몰랐어요. 그냥 퐁신하게 부푸는 폭말 슬라임, 분퐁말인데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분냄새. 쫄깃쫄깃합니다. 맨 처음에는. 분퐁말은 이게 사실은 이 용기 자체가 265까지 들어가는 건데 240의 용량으로 판매가 되고 있는데요. 되게 이렇게 보면은 적어 보일지 모르겠지만 부푸면 상당히 많은 용량이 돼서 여분통이 같이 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안 가져왔어요. 자, 맨 처음에는 이렇게 질긴 느낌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질긴 느낌이. 근데 이런 식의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분퐁말이 안 늘어나요. 분퐁말이 부풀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분퐁말이 이게 좀 시간을 많이 투자해야 부푸는 슬라임이에요. 이게 부푸는 게 한계가 있는 슬라임들이 있는데 얘도 좀 한계가 있지만 다른 거에 비해서 많이 부푸는 편? 네, 부푸는 슬라임. 그리고 분퐁말이 또 유명해진 이유는 핸드 솝이 들어가지 않은 상태인데도 부푸는 슬라임으로 유명했죠. 맨 처음엔 좀 손이 많이 힘들어요. 진짜 쫄깃쫄깃한 편이거든요. 승모근 생길 것 같아요. 하지만 승모근이 안 생기면서 부푸는 방법은 바닥 플레이가 적합합니다. 바닥 플레이. 처음에 만지는 느낌도 좋은데 확실히 얘는 부푼 뒤에 만지는 그 부푼 느낌. 벌써 저 육안으로 부푼 게 좀 보이시죠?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닙니다. 더 부풀 수 있어요. 열심히 한번 부풀려보자. 어우, 요, 아주 힘있게 많이 부푼 느낌이 있거든요.
진짜 많이 부풀었다. 부풀었는데도 그래도 찰기가 어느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이 찰기가 뭔가 떨어지면 그때는 activator를 추가해주세요. 이렇게 만지고 노는 것도 좋지만 로션을 아주 소량 살짝 코팅해주고 만지면 전 더 좋더라고요. 오, 좋아. 좋아, 분퐁말. 이야, 난 너가 그렇게 인기가 많아질 줄 몰랐지만, 좋아. 자, 그리고 넣으면 이렇게 너무 부푸니까 여분통이 <laughs> 나가는 거랍니다. 어떡해. 두 번째는 진짜 오랫도록 사랑받고 있는 피자도우죠. 피자도우. 피자도우는요, 개인적으로 추천은 이거는 좀 액티를 안 붙더라도 조금 넣으셔서 쫄깃하게 만지시는 것도 좋아요. 전 그게 더 좋더라고요. 향이 다 했어, 얘는 진짜. 피자도우는 진짜 슬라임 처음 만지시는 분들이 만지면은 이게 제일 좋아 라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이 묵직하고 흐름성이 있고, 이 버터 느낌이 손가락을 이렇게 감쌀 때 이 느낌이 좋다고. 우드글루 함유량이 상당히 높아서 우드글루 느낌이 강하게 나는 편입니다. 이 무거운 느낌. 무거워서 손이 뭔가 빨려 들어갈 것 같은 느낌. 이 느낌도 좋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액티를 여기다 추가해서 만지는 걸 더 좋아합니다.
이렇게 가지고 노는 것 중에 하나 더 밀가루 반죽도 제가 액티를 일부러 더 넣어서 만지시라고 하거든요. 다 손온도가 다르기도 하지만 뭔가 반죽의 쫄깃함도 이렇게 뭔가 밀가루 반죽하실 때 물이 좀 많이 치대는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아니 난 엄청 쫄깃해야 돼, 그런 기억으로 만든 슬라임이다 보니까 저는 조절해서 만지는 것을 추천합니다. 그래야 더 만족도가 높거든요. 안 되면 더 들어가야 돼. 미쳤죠? 얘가 왜 조절을 해도 되냐고 하냐면 뭔가 이상하게 이 풀 들어간, 이 우드글루 들어간 거는 액티를 많이 넣어도 막 슬라임이 망가질 정도로 변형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우드글루가 들어간 슬라임들은 그냥 액티 조절해서 원하시는 느낌으로 쓰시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거는 너무 땡땡해지고 그러면은 풀려면 글리세린도 넣고 해야 되는데 얘는 보십시오. 어이, 좋아 좋아. 액티를 많이 넣어도 이렇게 슬라임에 뭔가 지장이 다른 슬라임에 비해 좀 적은 편입니다. 그래서 우드글루가 액티 괴물이거든요. 액티 잡아먹는 괴물. 쫀득한 이 느낌이야. <laughs> 헛짓거리 한다. 또 헛짓거리 해. 맨날 강석이가 나한테 하는 말인데. 피자도우야. 진짜 얘는 최근에 나온 거잖아요. 정말? 반응이 정말 너무 좋아요. 이게 신상 나와도 실패한 것들이 많고 잠깐 반짝한 것도 많은데 품절이 아주 자주 되는 바삭바. 저는 이 후르츠링 냄새가 너무 좋아요. 근데 레몬 냄새냐고 막 물어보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후르츠링 그 시리얼 냄새거든요. 아, 진짜. 이 베이스도 너무 좋은데 이 베이스는 빼고만 찍고 최대한 최대한 빼자. 베이스가 너무 없다고 하셔가지고 베이스 양을 늘렸는데 이 베이스만 팔면 안 되냐고 하시더라고요. 이 베이스가 이 베이스가 바삭바삭한 소리 내는데 한몫합니다, 이게. 진짜. 베이스가 많을수록 이렇게 수명이 좀 길게 만질 수 있어요, 크런치는. 저희는 라이스 볼이 많이 들어간 거 좋아하실 줄 알았는데 베이스가 너무 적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이 베이스 좋아. <laughs> 하지만 메인은 이 친구입니다. 약간 별거 다 한다. <laughs> 약간 뭘 표현하려는지 아시겠어요? 그 라이스 바삭바, 라이스 크리스피. 얘는 이게 다거든요? 근데 너무 좋아요, 진짜. 베이스가 많아도 늘릴 때 소리는 적은데 이때 소리가 훨씬 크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사실 베이스 없는 편을 더 좋아해서 베이스는 꼭 띄고 만지다가 나중에 추가해서 만지시면 두 가지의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이 늘릴 때 바삭바삭 소리 나는 것도 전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아, 바삭바삭 너무 좋습니다. 다음은 너도 나도 반하는 마약 슬라임 묵쫀퐁, 묵직쫀쫀 퐁신 하트 뿅뿅. 아, 향은 아주 방금 샤워하고 나온 느낌. 탱탱한 거 보소. 이게 기대 안 했다가 처음 느낌도 별로 이랬다가 나중 갔을 때 제일 손이 많이 간다는 그 마약 슬라임입니다. 얘는 진짜로 맨 처음에는 이렇게 뭔가 좀 땡땡하거든요. 이게 풀리는 게 육안으로 보이실 거예요. 자, 지금 땡땡한 느낌 나죠? 어느 순간 딱 풀릴 때가 있어요. 신기하게. 지금입니다. 향도 진짜 얘도 향도 한 50% 한다. 이 향 단종되면 안 되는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많은 그런 비누 같은 향들이 있는데 저는 유난히 이게 좀 더 고급지고 안 질리더라고요. 약간 비누인데 섬유유연제 같기도 하고, 섬유유연제인데 섬유유연제가 아니라 향수 같기도 하고 모르겠어요. 이 향이 좋아서. 어우, 그래, 묵쫀퐁은 이 맛이지. 진짜 이거는 이거 베이스 만든 친구가 아마 그달 인센티브로 받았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사장님께서 예! 그래서 분퐁말처럼 엄청 부풀진 않지만 또 이것도 부푸는 편이라서 여분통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얘는 부푼 상태로 퐁신한 느낌이 나는데 이거 자체가 진짜 좀 묵직한 편이에요. 이 베이스가. 퐁신해지는 베이스 치고 무게감이 좀 있는 편입니다. 결도 좀 많이 잘 생기는 편이고요. 아마 결 때문에 사장님이 <laughs> 좋아하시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묵쫀퐁. 제발 많이 안 부풀었게. 통 없어. 통 없다고. 안 돼. 아, 버리기 아까운데. 안 돼. 여분통을 항상 준비해야겠어. 히히. 약 한 80ml 되는 것 같은데. 마지막 고급 수건. 이 고급 수건은 클라우드 장인님께서 제작하시는데요. 와, 진짜 제가 클라우드를 몇 번이고 도전을 해봤지만 와, 역시 장인 손에 거쳐가야 됩니다. 어우, 향, 오우, 오우, 호텔 스멜. 오, 바로 결이. 아, 이거는 진짜 슬라임을 처음 만져보는 친구들이 만지면 이게 뭐야? 이게 슬라임이야? 야, 쩔어! 이럴 것 같은. 진짜 실제로 슬라임을 처음 만지시는 분들이 이 클라우드를 만지면 안 하던 인스타그램도 하시더라고요. 슬라임 나도 합류했다 이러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흘러내리는 거 이렇게 쭉. 클라우드는 다를 거 없이 결이 잘 살아나면 그거면, 에? 아, 좋네. <laughs> 기분 좋아요.
고급 수건이라 한 이유는 저는 클라우드 만질 때 이렇게 만진단 말이죠. 이렇게 만졌을 때 이렇게 말았는데 이게 무슨 그 고급 수건 같은 거 말하는 것처럼 뭔가 그렇게 보이더라고요. 제 눈에는. 그래서 고급 수건이라는 이름을 붙였는데 이름이 너무 찰떡이라고 많이 칭찬해 주셔서 되게 뿌듯했었습니다. 이제 슬라임 만드는 건 전 이제 포기하고 이름이나 지어야 되나 봐요. <laughs> 제가 만드는 걸 포기하고 나서 저희께 좀 질이 높아졌다라는 이상하게 그 타이밍이 참. 클라우드의 또 재미는 요렇게 했을 때 이렇게 바로 눈덩이 같아 보이는 거. 여기 귀여움이지. 이렇게 해서 고급수건, 피자도우, 묵쫀퐁, 분퐁말, 바삭바 해서 띵이슬라임 top5 리뷰 진행을 해봤는데요. 저의 슬라임 리뷰는 계속 될 테니까요. 여러분들 많은 좋아요, 구독하기, 댓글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바로 깡정마켓에 27개의 마켓이 입점을 했어요. 와! <laughs> 슬라임 마켓마다 베스트 5 제품만 이렇게 입점을 해갖고 좀 컨셉 있는 그런 입점 마켓을 하게 되었는데, 이번에 리뷰하게 될 입점 마켓 세 곳은